그렇게 해야겠.
안 괜찮으면 두열형밖에 없죠 그거는.
두열아, 병영팀 두열팀 괜찮?
아, 저 괜찮아요.
병영이도 괜찮아?
아, 예, 괜찮아요.
아니 근데 아니 다들 불만 없어. 내 팀 있는 사람 또 불만 있을 수 있잖아. 괜찮아?
그때 얘기해.
너 팀 안 걸리기를 바랄 뿐 아닐까?
다들 그러고 있어.
그러면 날 왜 꼈어, 씨발. 어?
나만 아니면 돼.
와, 목소리 커진 거 뭐야 진짜 잘 나간다고.
아.
개소리야. 원래부터 목소리가 컸는데.
더 커졌어. 그리고 너가 자신 있는 사람 뽑아. 너가 상대팀에 갔을 때.
그럼 윤중이지.
우리가 뽑는 거잖아 지금. 왜 고민하는 거야? 김윤중 쓰레기야 요즘에. 2승 10패 막 이래.
아,
왜 고민하는 거야?
쓰레기예요?
쓰레기 수준이야 진짜.
이성이가 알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된다고?
아, 잘해. 아니, 일장 잘해보자.
잘했어.
아, 근데 팀은 좋은 거 같은데 왜냐면 윤중이 형이 일단 테란만 만나자는 거야.
좀 그게 좋아. 상대가 테란밖에 없어서.
맞아.
해보자.
테란 어디 있어 다?
너무 오랜만이네. 바빠가지고.
잠깐만 스타 좀 킬게.
어?
탈 안 켰어?
씨발 진짜.
아.
스타 BJ 아니야 저 양반? 아, 남캠이지. 아 씨.
아, 저...
남캠 플러스 던파.
아, 이제 오늘 잘해볼게. 나 잠깐만 오늘 잘해볼게 진짜로. 나는 ASL 봤잖아. 인정해. 당신들도 ASL 봤어. 아니 나 진짜 오늘은 민폐 안 끼칠게. 걱정하지 마. 진짜 자신이 있어서 그래.
두열이랑 점중이랑 누가 더 민폐될 것 같냐?
아, 그건 두열이지.
아이씨.
저 새끼 지금 쓸모가 없잖아.
아, 근데 3테란이어가지고 좀 아, 3테란이어가지고 조금 나 부담되긴 해 지금.
그래.
아, 3테란 내 상대?
그냥 형이 두열이 형이 딱 명훈이 형 만나는 게 베스트지.
아, 그렇구나.
명훈이 형 만나 이겨볼게. 난 뭐야? 난 뭔데?
너 메타.
메타? 메타 뭐? 메타 오케이. 나 메타 좋아, 좋아.
야, 메타 오히려 너가 할만한 걸 미친 척 뭐 그런 거 해.
나 생각한 빌드 있어. 이 맵 영진이 형 뭐예요 빌드?
영진이 원배로 더블하지.
됐다 하겠죠.
오케이. 그럼 나 이길만해.
오케이.
보여줄게.
형 그 뭐 옆에 미나리가 막혀 있는 건 알지?
아,
뭐가 막혀 있어?
그걸 모른다고?
모를 수도 있지 않아?
뒤쪽에
나 씨발 나 모노폴리랑 착각했다. 아이씨. 아, 족같네. 아, 나 모노폴리 먹으면서 하려 그랬는데.
그래.
아, 오케이. 갔다 올게요.
오케이, 화이팅이요.
오케이. 시키면 안 돼. 저런 병신을 왜 섭외한 거야? 나보다 더 민폐인데? 왜 섭외했어? 누구야, 일장아? 왜? 일장아 왜 섭외했냐고?
아니 내가 병영이를 섭외하려 했는데 병영이가 프로리그를 열고 있었어.
근데 두열이가 껴있던 거야?
두열이를 섭외해놨었어.
아, 씨발 어쩜 가불기 걸린 상태네.
야, 한두열씩 overlord 뭐해?
아, overlord. 아, 나 진짜 뭐해 이거는?
아, 설마.
근데 일장아 말했잖아. 사람을 데려왔어.
꺾어 왼쪽으로. 아, 근데 이건
벌레 새끼를 데려오면 어떡하냐. 처음부터 야, 첫 overlord 역캠도 안 잡히겠다 씨발.
아니 이건
기본도 안 돼 있는 새끼를 섭외하면 어떡해. 아무 어쩔 수가 없네.
아니 저희 갔을 때 꺾을 때 클릭하는 위치가 왜 그래?
야, 이건?
쓰레기라니까.
아니 이거는 뭐 이게 뭐냐?
근데 방금 overlord를 잡힐 수가 있나? 그냥 가만히 있었으면 됐잖아. 말이 안 되는데. 벌레다 벌레. 벌레가 나.
야, 우리 팀에 벌레도 있고 걸레도 있어?
아, 아이씨. 김명운 이기는 거 좀 보여줄게.
간시는 포지 게이트 포지 지으면 pylon이 안 깨지잖아요.
한시일 때는 왜? 안 깨져?
예. 포지 깨면 포토가 완성돼요. 포지 취소하면.
아, 근데 두열이 괜히 섭외했다.
방금 대롱 뜨는 거 봤어? 저글링으로 벙커에 박는 거? 아, 미친놈이다.
귀엽던데?
야, 당연히 벙커 짓지. 왜 그 이미지를 이용 안 하는 거야? 드론 다 채우고 게임 해야지.
두열이는 1차원적이야. 오버 잡혔어? SZ.
아, 진짜 못한다. 맞지? 심하네.
지더라도 운영했으면 좋겠다 두열이 형은.
그러니까 자기
아니, 오버 잡힌 게 그게 말이 되냐, 근데?
이미지를 이용해야지. 왜 안 해?
그러니까 윤중이도 멍토 이미지 한번 잘 이용해봐.
아 내가 방금
아, 김명운 또 내가 때려주면 귀신이잖아.
아, 인정. 2인용 맵에서 명훈이가 잘 잡잖아. 그래, 수고했어.
수고도 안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형 근데 쳐도보가 뒤지는 건 뭐야?
아, 씨. 아, 나 진짜 씨. 아,
진짜 뭐야?
창피합니다, 진짜. 아. 아니 그거야? 그거야? 위너스야? 두 번째? 아, 위너스예요?
왜?
테란전 한 번 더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아, 너무
왜?
창피해가지고.
이상하네.
인구수가 똑같아야 정상이.
많이 불리했나 보다.
너가 근데 많이 불리하긴 했어.
어? 점박이가 이걸?
아, 김윤중이 이겨주네. 아, 나이스.
현재만 이기면 되겠다.
하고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너무 푸근했다. 왜 이렇게 잘해, 형?
아, 좋았다.
와, 점박이 뭐야?
어, 키워주는구만.
물량이 많이 나오네.
<laughs>
<laughs> 역시 여유가 있어서 그런가 요즘?
여유 없어. 힘들어.
맨날 힘들대. 화장실 갔다 올게요.
100만 개, 100만 개 받아야 안 힘들지, 윤중이는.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윤중이 100만 개 아니에요?
아니야, 뭐 받아본 적 없어.
90만 개?
그거 심한 게도 못 받아.
그럼 90,
80 얼마였어 그때 저번에 기록 세운 게.
아, 80 얼마면은 그 유튜브까지 포함하면 100만 개네.
와.
유튜브로 뭔 돈을 벌어.
와.
내가 유튜브 씨발 돈도 못 버는데.
<laughs> 화장실 갔다 올게요.
10만원 보다 10만원 나한테 떨어진다.
화장실 좀요.
아니, 하나은행님 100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아무튼 좋았다. 이것만 이기면 된다. 아, 이게 좀 빡셀 것 같은데? 조기석 잘해요.
한두열 욕 좀 해주라고? 아니야, 괜찮아. 두열이 아직까지 괜찮아. 위너스 때 김명훈만 때려잡으면 돼. 인정? 인정. 호떡 그거 들어있는 거 다 먹으면 하루 권장 칼로리 다 섭취하는 거야? 어, 다 섭취할게. 나 오늘 몸무게 재봤는데 얼마 나온지 알아, 형들? 86이더라. 와, 씨발 좆됐다 진짜.
훈이훈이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팀의 한두열이 김민이야 있네 키키키.
살이 나 살 안 찔 줄 알았는데 더 찌고 있어. 팀에 한두열이 2명이나 있다니 뭔 소리야. 나 훈이가 나 형 방금 김명훈 이겼어. 아, 훈이 형 500개 고맙다. 키가 143이라고. 내가 뭔 소리 하는 거야. 143 아니야. 때려. 되게 신기한 빌드네. 원질 찍고 사이버가, 아, 그냥 어? 아, 이거구나. probe 존나 심해서 투질 원드라 맞추는 빌드 쓰네. 근데 의도를 들켜가지고. 아니, 디코 켰어요. 화장실 갔어. 아니, 키가 발작 버튼 아니야. 나 키 작은 거 알아. 근데 키가 내가 만약에 뭐 166 신검 나왔는데 그걸로 뭐 너 160도 안 되잖아 이러면 발작 버튼이지. 그거는 근데 발작 버튼이 아니라 억까지. 야, 그걸 발작 버튼을 얘기하면 어떡해.
아니 형,
키를 씨발 뭐 발목을 잘라버리는데. 어?
아니 형 키가 몇인데 정확히?
160, 167.
아, 7 아니잖아요.
아, 맞아! 아, 왜 그래? 검사로 상검 때 검사에서 나왔는데 이씨.
아, 근데 비율이 존망이라 형 그 더 작아 보이긴.
한두열씨. 저도 그럼 공격할게요 이제부터.
아, 제가 뭐 아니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요 제가. 근데 또 거짓말한 거 아니잖아요.
예?
머리가 대갈통이 뭐 씨발 뭐 60, 60, 뭐 이런 거 60 이상인데.
지렸다 지렸다 괜찮아 키키키키.
한두열이 이런 식으로 날 깐다고? 안 되겠다.
아, 아니, 아, 팩트를 얘기하는 건 시청자분들도 알 권리가 있잖아요. 예.
한두열이 오늘 좀 공격적이네요 멘트가.
아닙니다. 아니, 근데 그 경기력 보고 반했어요.
아, 인정.
네. 존나 큽니다. 이겨준 거.
존나 크지? 뒷사람들이 좀 편하지 이제.
그치. 명훈이 형 끊어준 거 존나 크지.
정벌레 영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두열이 점이커 형 점이커.
이게 3, 4경기 또 정배 매치여가지고. 예. 이거 근데 게임이 끝난 거 아니야 이거? 그냥? 지금?
많이 유리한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넥서스 아니 command 바로 짓는 거 개오바죠? 저기서?
근데 우리 넥서스, 아, 우리 넥서스를 안 피고 저걸 하는구나. 아둔을 올렸네.
어? 아둔이네?
즉흥적으로 하는 것 같아.
저렇게 끊을 것 같은데. 벌써 인구수 차이 시작됐습니다. 변현제. 자, 3드라 와요. 사업 돼 있죠? 어, 왜 안 가? 가도 되잖아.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와.
그렇지. 아, 투드라만 하자. 투드라만 움직여. 투드라만. 저거 살려주는 게 좋지 않아?
와.
와, 씨, 변현제, 씨발.
게임 족같이 하네.
아니 얘가 얘로 보다 보니까 1등이더라고 랭킹이.
어? 와.
에이.
앞마당이 없구나 아직도.
끝났어 근데요.
올인을 박아버렸네.
이게 올인이야 근데요?
그렇지, 솔직히 맡기면 많이 불리하지 앞마당.
드라로 이득 못 보면?
근데 이득을 뭐, 너무 그냥 이득을 무조건 보는 상황이니까 현재가 이렇게 한 것 같아. 무조건 이득을 볼 수 있다.
잘한다.
잘한다.
진짜 잘한다.
자, 일장이까지만 해준다면.
일장이 형 맵 뭐예요?
리보르버.
아, 똑같은 맵이긴 하네요. 장형 빌드 추천 하나 해도 됩니까 혹시?
뭔데?
풀 가시죠. 풀.
구드론 투에?
네.
왜?
8배럭 갈 것 같아가지고.
구드론이 좋아 오버풀보다?
오버풀이 좋긴 한데 뭐 저는 그냥 오버풀 하면은 주도권 살짝 없는 느낌이라 구드론이 편하던데.
어. 어? 끝났다.
끝났어요.
와, 걔 족같이
예, 다크 보는 순간 GG예요.
그래?
하네. 게임 잘하네.
구드론 투에?
네.
지면은 두열이가 뭐 책임지는 거지?
아, 예?
와.
형님 지면 안 되는데요, 형님. 저도 지면 안 되는데 저.
두열이가 추천해준 빌드 한번 써봐야겠다.
오케이. 오버풀 아니면 구드론 투에.